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바울이 사랑하는 데살로니가 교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지금 지난주 말씀에 빌립보가 배경이었습니다. 빌립보에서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났고, 그리고 귀신에 들려서 점을 치던 여인, 그 여인의 귀신을 쫓아내줌으로 인해서 그들이 감옥에 잡혀가고 거기에서 이제 밤중에 기도하고 찬양할 때 옥문이 열리는 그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그 간수의 온 가정이 다 구원을 받는 그러한 사건이 빌립보에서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내가 로마 사람인데 왜 나를 이제 죄가 발견되지도 않았는데 잡아들였느냐 이러면서 이제 바울이 노임을 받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마지막 16장 40절에 보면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가 나와서 다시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바울이 빌립보에 있는 동안에는 늘 어디 있었느냐? 루디아의 집에 있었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거기에서 형제들을 만나서, 근데 잘 보십시오. 감옥에 갇혔다가 나온 사람이 위로를 받는 게 맞습니까? 위로를 하는 게 맞습니까? 위로를 받는 게 맞죠. 그렇죠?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얼마나 수고가 많았습니까? 뭐 이런 위로를 받아야 되는데 <laughs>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합니까? 위로를 오히려 합니다. 여기 이 위로하다라는 단어가요, 파라칼레오, 이게 이제 격려하다, 그 다음에 이제 용기를 이렇게 북돋아 주다, 뭐 이런 단어입니다. 여기서 나온 단어가 파라클레토스, 누구입니까? 보혜사 성령. 그래서 성령님은 어떤 분이냐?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의 위로자가 되신다. 우리를 돕는 분이 되신다. 우리를 격려하는 분이 되신다. 이제 이런 거죠. 바울과 실라가 그 믿음의 형제들을 위로하고, 우리가 비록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함으로 인해서 고난을 당하지만 그것 때문에 시험 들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이제 초신자니까. 그럴 수 있죠. 초신자니까 야, 예수 믿으면 감옥 가나 보다, 막 얼마나 두려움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라. 우리가 이렇게 풀려나오지 않았냐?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옥문이 열리게 하셨다. 이제 그런 것들을 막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을 이제 격려한 거죠. 그러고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 1절에 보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를 지나갑니다. 그러고 나서 도착한 곳이 어디냐? 데살로니가. 우리가 성경에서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읽죠. 그 데살로니가 전후서는 요 바로 다음에 이제 고린도로 내려가는데, 그 고린도에서 한 1년 반 정도를 머물면서 앞서 지나왔던 데살로니가를 향해서 편지를 쓰는 게 데살로니가 전후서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일단은 그 데살로니가에 도착하게 됩니다. 근데 거기에 뭐가 있느냐? 유대인의 회당이 있습니다. 빌립보에서는 회당을 볼 수가 없었는데 데살로니가에 오니까 어떻습니까? 회당이 있죠.
그 회당이 있어서 바울이 늘 그가 하던 대로, 그러니까 관례대로라는 건 유대인이기 때문에 안식일을 찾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안식일의 그 관례를 따라서 그 회당으로 찾아갑니다. 그리고 새 안식일, 즉 3주 동안, 그러니까 안식일이 세 번 돌아오는 동안에, 그러니까 3주 동안에 거기에 안식일 날마다 방문하면서 성경을 뭐 합니까? 강론하죠. 그러니까 요즘에는 우리가 이제 설교라고 하면 요즘에는 이제 뭐 얼마나 설교의 그 방법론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떤 설교는 원포인트 설교라 그래서요, 한 가지 딱 주제를 가지고 뭐 20분, 30분, 40분 동안 그 한 가지 주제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스토리 설교라 그래서요, 뭐 이야기를 하듯이 설교를 하는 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3포인트, 그래서 1대지는 이거다, 2대지는 이거다, 3대지는 이거다, 뭐 이렇게 설교를 하는 분도 있고요. 얼마나 설교의 방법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설교의 내용도 다양하죠. 뭐 뉴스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다 끌고 와서 그걸 이제 성경적으로 어떻게 해석하는지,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하는지, 뭐 그런 방법으로 설교하는 분들도 있고요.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하냐면요, 구약에 있는 말씀, 그 당시에는 신약 성경이 없었죠. 구약 성경에 있는 말씀을, 회당에는 늘 성경이 있기 때문에 구약 성경에 있는 말씀을 누구에게 적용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에게 적용합니다. 그게 바울이 하던 설교 방식입니다. 회당을 가야 했던 이유가 있죠. 왜 회당을 찾아다녔을까요? 그가 유대인이라서 그랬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그가 유대인이기도 하고 유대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이유도 있지만, 또 다른 이유는 회당에 가면 뭐가 있으니까? 성경이 있으니까, 구약의 말씀이 있으니까, 그 구약의 말씀으로부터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로까지 가는 게 바울의 설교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세 번의 안식일에 걸쳐서 회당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보십시오. 뜻을 풀어. 이게 뭐냐면요, 강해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강해. 그러니까 성경의 말씀을 해석을 해줬다라는 이야기죠. 뜻을 풀어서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게 예언되었던 건데 구약에 너희들이 갖고 있는 회당에 있는 구약의 말씀들을 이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할 거다라는 게 예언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바로 누구다? 오실 거라고 예언되었던 메시아 그리스도입니다. 이게 이제 헬라어니까 크리스토스, 이제 이게 그리스도라고 한 건데요. 구약의 언어로 하면 뭐냐면 그게 마시아흐, 그래서 메시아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당신들에게 있어서 늘 기대하던 그 메시아가 바로 누구입니다? 예수님입니다. 보십시오. 설교가 간단합니까? 복잡합니까?
간단하죠, 그렇죠? 그 당시의 설교는 대단히 간단했습니다. 오늘날 설교는 어떻습니까? 복잡하죠. 저만 해도 복잡합니다. <laughs> 제 설교가 얼마나 복잡한지 모릅니다. 구약의 말씀들을요, 뭐 여기저기서 엄청 많이 갖다 쓰죠. 네. 근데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그 모든 말씀들이 다 누구에게로 적용됩니까? 예수님에게. 네. 그게 바울의 설교입니다. 근데 그것만 매주마다 하면서 우리 성도님들 어떻겠습니까? 좋으시겠습니까? 저도 매주마다 예수님 얘기만 하면 얼마나 좋을지 모릅니다. 근데 성경에 구약의 다양한 말씀들이 예수님의 다양한 모습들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다양한 말씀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4절 말씀에 보면 이러한 설교를 어떻게 반응하느냐 보십시오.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 그러니까 이방인입니다. 이방인인데 여기 경건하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에 대한 신인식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건 잘 모르지만 하나님이라고 하는 창조주 하나님은 있다라는 건 어느 정도 인정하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아마 그들의 이 헬라인들이 갖고 있던 신화, 그 신화에 아마 어떤 신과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제우스든 뭐 그런 신들 있잖아요. 그런 신과 어느 정도는 연결해서 생각하던 사람들일 겁니다. 그리고 적지 않은 귀부인들, 이 헬라 지역, 마게도냐 지역에는 돈이 많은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부유한 사람들 중에도 이 말씀을 듣고 이 권함을 받았다라는 얘기는 바울의 설명에 이해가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하나씩 잘 설명해 주니까 아, 그렇구나라고 하면서 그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깨닫게 됐고 바울과 실라를 따른다라고 성경이 기록하죠. 이 따른다라는 게 이 프로스클레오로라고 하는 건 어디에다가 찰싹 붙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바울이 무슨 말을 하면 그 말씀을 완전히 흡수해 버렸다라는 이야기죠. 스폰지처럼 그냥 말하면 그걸 그대로 쫙쫙 다 빨아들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바울과 실라에 전하는 그 복음의 말씀에 그들이 그대로 다 젖어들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말씀에 대한 반응이 얼마나 좋았냐 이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렇게 해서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 특별히 이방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그들이 이제 교회로 점점 모이기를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바울에 대한 이야기가 유대인들 가운데는 이렇게 들립니다. 매우 불편한 이야기로 들리는 거죠. 도대체 저 바울이라는 사람은 왜 자꾸 저주받아 죽은, 나무에 달려 죽은 예수를 자꾸 이야기하느냐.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시기합니다. 원래 이 회당은 바울이 오기 전까지는 그저 우리 경건한 유대인들이 야훼, 여호와 하나님을 그냥 섬기면서, 그쵸? 율법을 가르치고 그리고 구전된 말씀과 기록된 말씀들을 그냥 잘 전하면서 그냥 우리의 전통대로 사는 게 유대인들이 편하게 살던 방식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와가지고 그걸 다 흔들어 버리는 거죠. 율법 아니다. 그렇죠? 할례 아니다. 누구만 믿으면 된다? 예수님만 믿으면 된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요? 시기가 나죠. 왜요? 바울과 실라에게 찰싹 붙어 있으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그 바울과 실라를 따르니 그게 그들에게 완전 찰싹 붙어 있으니까 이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시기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길거리에 있는 저 시내에 있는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성을 막 난리를 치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과 이 실라가 야손의 집에 숨어 있다라는, 거기서 머물고 있다라는 걸 알고는 그 집을 침입해 들어가죠. 그리고 들어가서 그 바울과 실라를 찾아내고 끌어내려고 막 열심히 찾지만 바울과 실라는 이미 그 자리를 떠나고 난 다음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죠? 바울과 야손과 그 몇몇의 형제들을 끌고, 데살로니가는 그냥 시도시였습니까? 우리가 자유도시라 그러는데요. 로마로부터 직접 지배를 받는 게 아니라 관할권 안에 있지만 그 시 자체, 데살로니가 시 자체는 이 시장이 그 마을을 그냥 스스로 다스렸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권한이 제일 컸던 거죠. 거기에 있는 통치자들한테 데리고 가서 이 사람들이 막 우리 여기 데살로니가를 막 어지럽히는 사람들이다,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 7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야손이 그들을 맞아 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야손이라는 사람과 그 집안에 있던 사람들을 대신 끌고 와가지고는 이 사람들을 고발합니다. 이 사람들이 저 바울 일행들을 이 마을에 불러들였다. 그리고 이 마을에 자꾸 이상한, 우리 지난주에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풍습을 전한다. 뭐 식인, 성찬을 할 때 예수의 피, 예수의 살 이런 걸 얘기하니까 저들은 막 식인 문화가 있는 사람들이다. 막 이런 식으로 그러한 안 좋은 사람들을 이 야손이라는 사람이 끌어들였다, 이 마을에. 그러니 이 사람 죄가 있다 없다? 죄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하는 말 보십시오. 오직 누구만? 시저, 가이사, 로마의 황제만 신으로 섬기고 그 사람만 왕이어야 되는데 자꾸 누구를 왕이라 그럽니까? 예수님을 자꾸 왕이라 그런다. 이거는 로마법에도 어긋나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이 사람들을 고발하죠. 이 말을 듣고 사람들이 막 웅성웅성하면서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9절 말씀에 보면 우리 9절 같이 읽어봅니다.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아멘. 이 유대인들이 시기가 났던 유대인들이 원했던 건 뭡니까? 이 야손하고 바울은 이미 못 잡았으니까 대신 이 야손과 그의 집안 사람들이라도 좀 어떻게 좀 처단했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자기들 뜻대로 안 됩니다. 오히려 이 관리인들은 어떻게 하죠? 그냥 돈 받고 풀어주고 맙니다. 유대인들이 분이 날까요? 안 날까요? 나겠죠. 나중에 이제 다음 주에 보게 될 텐데요. 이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추적하면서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됩니다. 나중에 말씀을 볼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의 분이 해결이 안 되고 풀리지 않으니까 나중에 바울 일행을 계속 추적하면서 쫓아다닙니다. 이 야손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로마서에 보면은요, 이 야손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16장 21절 같이 읽어봅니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바울과 실라의 이 선교 여행에 나중에 이 야손이 동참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선교팀의 일행으로서 이 야손이 함께 다니면서 고린도에서 교회를 세우고 하는데 이 야손이 많은 일을 했다라고 이제 연구하는 학자들 이야기 가운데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왜 쭉 앞에 내용들을 보고 오늘 제목이 뭐죠? 제목 한번 다시 한번 보십시오. 바울이 사랑하는 데살로니가 교회. 데살로니가에서는요, 그냥 이 정도 머물고 갔습니다. 그러니까 몇 주 동안 설교했다 그랬죠? 3주. 3주 동안 회당에 가서 말씀을 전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한 달 안 되는 시간을 데살로니가에 바울이 머물렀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성도님들 한번 보십시오. 물론 제가 바울은 아니지만 우리 마을에 딱 3주, 그러니까 주일 3번, 그죠? 주일 3번, 여기 뭐 마을회관이든 사람들이 어디 뭐 많이 많이 모이는 데 가가지고 3번 딱 설교하고 나서 교회가 세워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laughs> 뭐 우리 막 기존 성도들이 있는 거면 모릅니다. 근데 기존 성도들이 있는 게 아니고요. 그저 유대인 회당에 다니던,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인식은 있는 사람들인데, 그죠? 그냥 그 정도의 사람들이 딱 세 번, 그죠? 바울의 설교를 듣고 그들이 뭘로 모이기 시작합니까? 교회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이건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베드로가 한 번 설교할 때 3,000명이 회개했다, 이걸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일어났던 이 역사도 대단한 역사입니다. 바울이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고린도로 내려갑니다. 고린도에서 한 1년 반 정도 머무는데요. 그 머무는 동안에 이 사람들에 대한 소식을 전해 듣습니다. 자, 조금 더 정리합니다. 몇 주 동안 교회가 세워졌다고요? 몇 주 동안 설교해서 교회가 세워졌다고요? 3주. 한 달 안 되는 시간 동안 바울이 거기 머물러서 교회가 형성됐습니다. 그리고 고린도로 갔죠. 1년 반 정도 되는 시간 동안 바울에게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요, 어떻게 사역하는지가 소식이 전해져 옵니다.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1장 1절 말씀부터 한번 쭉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실라입니다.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보십시오. 지금 여기 편지를 쓰고 있는 여기가 어디다? 고린도. 고린도에서 한 1년 반 정도 머무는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형성된 지 이제 한 1년 정도밖에 안 됐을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1년 만에 세워진 교회를 향해서 이 바울이 그들에 대한 소식을 듣고 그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는 게 데살로니가 전서인데요. 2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보십시오. 바울이 당신들 데살로니가 교회, 내가 비록 지금은 고린도에 있지만 당신들에 대한 소식을 듣고 당신들을 기억할 때 어떻다? 항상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항상 당신들을 빠뜨리지 않고 위해서 기도합니다. 목회자의 마음속에요. 그리고 목회자의 생각 속에 깊이 박혀있는 성도들, 그리고 어떤 교회, 어떤 그런 공동체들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제 쭉 사역해왔던 그런 교회들, 그 다음에 담당했던 학생들, 청년들, 그 다음에 어떤 그런 공동체들, 지금도 제 마음에요 많이 기억이 되고, 제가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 제목을 늘 나누고 위에서 기도하자, 이제 그렇게 연락을 주고받는 사람들이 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복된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목사님의 기억 속에 <laughs> 도대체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다. <laughs> 얼마나 안타까운 겁니까? 그러니까 함께 얼마나 마음을 쏟고 함께 동역을 열심히 했다는 이야기죠. 근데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생각할 때요, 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왜 그러느냐? 그들에 대한 소문을 듣는데 우리 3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아멘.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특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첫째는 믿음의 역사. 이 역사는 에르곤이라 그래서요, 열심히 봉사하는 겁니다. 복음, 여기서 봉사한다는 건 복음 전도를 포함합니다. 전도하고 그 다음에 공동체 모임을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는 거. 그리고 사랑의 수고, 이거는 열심히 서로를 섬기는 일이죠. 그 다음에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 특별히 이 인내가 중요한데요. 이방인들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인해서 받아야 될 그런 어떤 피해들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경제적인 피해, 그리고 어떤 사회 공동체에서의 어떤 그런 사람들하고 사이가 멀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소망 가운데 인내한다. 이걸 사도 바울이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죠. 이방인으로서 이렇게 스스로 교회가 형성돼서 아주 짧은 시간 안에 교회가 세워졌는데 그들이 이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진다. 믿음, 소망, 사랑. 이걸 가진다라는 건 바울이 얼마나 그 교회를 향해서 기뻐할 수밖에 없냐 이거죠. 5절 한번 보십시오. 5절 같이 읽습니다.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아멘. 몇 번 설교했다고요? 몇 번? 세 번. 그쵸? 세 번 설교했는데 그게 말로만 그들에게 전해진 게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제가 우리 여기 교회 와가지고 지금까지 몇 번 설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미 벌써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그렇죠? 이미 벌써 많이 했는데 과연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정말로 사랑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그들의 삶 가운데 나타나고 있느냐? 그거에 비하면 저는 이제 또 회개해야죠. 하나님, 제가 이렇게 부족합니다. 아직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들로 아직 완성되지 못했습니다. 네. 그런데 보십시오. 세 번 설교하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뿐인데, 그리고 그냥 쫓겨가듯이 했습니다. 쫓겨가듯이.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교회가 형성돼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그들이 공동체를 이루고 있다. 6절인데요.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 뭘 받았다? 말씀을 받았다. 계속 반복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들이 말씀에 반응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 전했던 설교 말씀인데 그 말씀에 이 데살로니가가 반응을 했고 그 말씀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주와 우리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힘쓴다. 이걸 바울이 얼마나 기뻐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7절 말씀 우리 같이 읽는데요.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뭐가 됐다고요? 본이 됐다고요. 쉽게 말하면 초신자 교회입니다. 초신자 교회. 수평 이동한 성도들이 있는 교회가 아니고요. 완전 생짜배기들. 아직 세례를 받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세 번 딱 설교하고 갔으니까. 그죠? 세례도 받았는지 모르겠고 그들이 어떻게 교회를 운영해 가는지도 모르겠는데 모든 믿는 자의 뭐가 된다? 본이 된다. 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정말로 대단한 교회입니다. 8절에 보면요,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그 일대입니다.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노란 글씨 보십시오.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어떻다? 각처로 퍼져나갔다. 우리 고산제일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이 고산동 빼뻘만이 아니라, 그쵸? 용현동, 청학리, 뭐 의정부, 별내, 남양주 각처로 퍼져나간다 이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시겠죠. 네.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로 퍼져나가서 우리가 뭐 더 얘기를 하겠느냐. <laughs> 바울이요, 야, 데살로니가 교회 한번 봐봐. 저기 대단한 교회야. 이런 말 할 필요도 없다. 뭔 말을 하겠느냐. 이미 당신들의 그 믿음이 그렇게 다 소문이 나 있는데. 뒤에 9절하고 10절 말씀에 보면요, 당신들이 어떻게 우상을 버렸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섬기는지, 그리고 당신들이 강림하실 예수님을 어떻게 기다리고 있는지, 그거를 우리가 생각할 때 너무나도 은혜가 됩니다. 너무나도 마음에 기쁨이 찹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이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뒤에 가면 그럼에도 초신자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십시오, 저렇게 하십시오, 권면의 말들을 쓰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라고요? 바울이 사랑하는 데살로니가 교회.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너무나도 힘든 환경에 있는 교회였음이 분명합니다. 이방인들로만 구성되어 있고 초신자 집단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말씀을 대하는 자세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끝까지 이루어가는 교회였죠.
데살로니가 아주 짧게 다녀간 교회입니다. 이 지역입니다. 그럼에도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 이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 지역에서 나타나게 해주십시오. 성도님들 끝까지 감당해야 될 몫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 지역 가운데, 이 지역을 넘어서 그렇게 계속해서 확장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